우와, 너무 맛있어요.
명절이라고 손녀 얼굴 보니 좋구나. 아이고, 그래. 나라는 오랜만에 할머니 보러 왔는데 어디 가고 싶은 것 없니?
바다요.
그래, 그럼 밥 다 먹고 바닷가 산책 가자.
우와, 좋아요.
나라가 바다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네, 시원하고 예쁘잖아요.
그러고 보니 지난 여름 휴가 때도 바다에 갔었다며?
네. 어, 그런데 바다가 너무 더러워서 제대로 놀지도 못했어요.
아이고, 많이 속상했겠네. 요즘 해양 환경 문제가 심각하긴 하지.
해양 환경 문제요? 바닷물이 썩는 건가요?
바닷물 자체도 문제지만 바다 생물들이 뭔지 모르고 쓰레기를 먹었다가 죽거나 다치기도 한단다.
바다 생물들이 너무 불쌍해요.
게다가 바다 생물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도 피해를 입지. 쓰레기 때문에 배사고가 나기도 하고 미세 플라스틱처럼 나쁜 물질이 물고기를 통해 우리 몸속에 쌓이게 되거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서 국제연안정화의 날을 정하는 등 세계적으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단다.
국제연안정화의날? 그게 뭐예요?
전 세계에서 백여 개의 나라가 참여하는 해양환경 행사인데 쉽게 말하면 바다를 보호하기 위해 사람들이 다 같이 바닷가를 청소하는 등의 이벤트를 하는 거야.
우와, 저도 할래요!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국제연안정화의 날은 매년 구월 셋째 주 토요일이라 이미 지나버렸단다.
정말요? 아쉽다.
하지만 꼭 국제연안 정화의 날에만 바다를 청소할 수 있는 건 아니잖니. 밥 다 먹고 바닷가에 나가서 같이 쓰레기라도 주울까?
좋아요.